안녕하세요. 형신티비의 형신입니다. 지속적으로 라인하르트의 궁버그에 피해를 받은 라인 유저들이 많은데요. 도대체 왜 라인하르트 궁버그는 고쳐지지 않을까요? 이미 많은 버그 영상들이 퍼져나가고 있는데요. 오버워치 개발진들이 대응으로 내놓은 건 라인하르트의 궁 이펙트 효과였습니다. 도대체 라인하르트 유저들에게 무슨 원한이 있어 이러는 걸까요? 지금까지 형신티비의 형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닌 개뿔. 안녕하세요, 음매입니다. 읍투노마. 라인하르트의 궁은 어떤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까? 해머를 강하게 내리쳐 땅에 진동으로 적들을 넘어뜨리는 효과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벽이나 뭔 애매모호한 것들이 앞에만 있으면, 아니 없어도 어떨 때는 이놈의 진동이 적들에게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벽이 망치가 일으키는 진동을 모두 흡수했다. 오케이, 그렇다 칩시다. 하지만 이놈의 진동이 벽에 전달되지 않고 바로 땅으로 흐르는 부분에도 전달이 가지 않습니다. 마치 친척 어르신들이 용돈을 주시는데 부모님께서 채가 썼던 것 마냥 전달이 되질 않는다고요. 이놈의 버그 때문에 롤큐 라인하르트의 대표 유튜버 닥터준님도 고생하고 찌랭이 음매도 고생하고 여러분도 고생하고 다 고생하고 나는 콘텐츠 구상하고 아침에 기상하고 이번 영상은 뭔지 수상하고, 아무튼 해외든 한국이든 라인궁 관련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언제쯤이면 오버워치의 공식 입장이 나올까요? 하루에 열여덟 번 해외 게임 커뮤니티, 공식 피드백 포럼, 게임 뉴스 사이트를 뒤지는데 라인궁 얘기는 버그가 있네요 밖에 없습니다. 궁 판정 보완에 대한 소식 들려오면 영상 바로 올리려는데 안 올라와서 이 영상을 만듭니다. 오버워치의 공식 입장을 좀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음매였습니다. 늘 그랬듯이 다양한 게임 영상들로 찾아뵙죠. 모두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그럼 음매! 마치 친척 어르신들이 용돈을 주시는데 부모님께서 채가 썼던 것 마냥, 예? 다 고생하고 나는 콘텐츠 구상하고 아침에 기상하고 이건 영상은 뭔... <laughs>